성경에 있는 말씀으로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본문을 오늘 보고 있습니다. 세상 질서와 세상의 권세들에 순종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느냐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르고 완성시키는 일에 이 세상이라는, 일상이라는, 역사라는 이런 질서와 체계를 하나님이 그 문맥으로, 그 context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과 이런 과정, 말하자면 그릇이 있고 정황이 있고 시간이 있고 경우가 있고 하는 과정들이 있어야 하는 것은 뭐가 다르냐? 그냥 만들어지면 그저 물건이 되고 말고 과정이 있어서 걱정을 해야 되고 실수를 해야 되고 하는 일들은 우리 자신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라 이렇게 비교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살아보면 유명한 말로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자와는 대화를 하지 마라 하는 것들이 다 산다는 것 속에서 인간이 무엇을 만나느냐, 배고프고 어려운 처지에 빠지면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 하면 나는 뭔가 하는 정체성을 물어보게 됩니다. 형통하면 그 생각을 절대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공한 것보다 실패한 것들이 더 많이 우리를 만듭니다. 욥기에서도 보는 바와 같이 욥은 신앙을 잘 지키고 형통했을 때는 아무 질문이 없다가 고난을 당하자 바로 어떤 반발을 일으키냐면 하나님, 왜 일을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누굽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고, 나라는 존재는 무엇이고 뭘 만들려고 그럽니까? 이런 꼴로는 나는 더 못 삽니다. 난 죽어버리겠습니다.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 것은 고난을 당했을 때 어찌해야 되는가라는 신앙적 자세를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 속에서, 역사 속에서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도전, 무슨 위협, 무슨 고민, 무슨 생각을 하게 하시는가. 그게 우리를 만들기 위함인데 뭘 만들려고 그러느냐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려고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먼저 생각나는 것이 좋은 부모 가진 혜택을 받는 존재를 먼저 생각하시겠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의 자녀 그럴 때는 그 부모가 자식이 자기보다 나을 때까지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라면 십자가를 질 수 있고 우리가 간 사망의 자리에 따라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바와 같이 이 세상 권세와 질서에 순응하라 하는 것은 그 속에서 네가 답답해하는 것이 무엇이며 네가 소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현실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왜 악법이 있고 악한 독재나 전쟁이나 이런 비극으로 얼룩진 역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그러면 그것들로 인해서 너희가 배우는 역사에서의 교훈이 무엇이냐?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는 교훈은 잘 아시는 대로 세상엔 답이 없다를 배웁니다. 역사는 생각이 없다. 그러니까 생각 없이 살고 그저 한번 망하면 그만인 인생을 살래? 아니면 내가 널 불렀다는 게 무슨 말인지, 내가 나를 믿게 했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너를 위해서 네가 믿는 신이 그 아들을 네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한번 생각해 볼래? 이렇게 묻는 것이 인생이고 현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clears throat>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근데 나 죽어야 된다, 이렇게 됐죠. 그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면 주께서 앞장서시고 주께서 책임을 져주셔야 되지, 죽으신다 그러면 앞에서 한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진단 말입니까? 그리 하지 마십시오. 주님 어떤 위협을 느끼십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제가 앞장서서 주를 보호하겠습니다. 뭐라고 꾸중을 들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한 말이 기가 막히죠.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가 있습니다. 사람이 생각하는 게 뭘까요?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만사형통입니다.
고민 없이 살게 해주십시오가 인간 생각, 소원이고, 하나님은 뭘 만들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잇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과 믿음의 대상으로서 관계를 가질 자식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가 죽어야 한답니다. 그래서 그 붙어 나오는 잘 아시는 제자도로 우리가 많이 쓰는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입니다. 자기 부인이 뭐죠? 우리의 소원, 우리의 자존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무엇 하시려는가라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으로 부름을 받은 거룩함과 진리와 생명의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다. 십자가란 무엇이죠? 십자가란 예수께서 우리를 편들기 위하여 따라온, 우리가 멸망과 운명이 결정지어진 자리까지 따라 들어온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자신의 권세와 지위와 영광과 명예를 버리고 오해와 멸시 속에 죽어나가야 되는 데까지 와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오늘 우리 너희 세상 질서를 지켜라, 그 질서 속에서 살아라. 아, 이거 정치가 개판이라서 못 살겠는데요. 이거 뭐 경제가 엉망입니다. 뭐 교육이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라는 모든 일들, 전쟁, 기근, 태풍, 뭐 여러 재난 속에서 우리가 뭘 배웁니까? 인간은 조금만 어려워도 꼼짝을 못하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를 생각하면 우리가 제발 비 좀 오게 해주십시오. 제발 이번 태풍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제발 먹을 것 끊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거 하나에 목숨을 거는 우리에게 신이 뭘 만들겠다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까지 우리를 요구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신자들이 생각해야 되는 자기 존재의 의미, 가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이 뭘 하려고 하시길래 자신이 죽는 것보다 자식이 죽는 게 더 고통스러운 그 일로 우리를 부르고 있으며 그 일을 하시고 있는 과정이 현실이니 그 현실 너희 순종해라. 타협해라가 아닙니다. 순종해라. 내 소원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 것, 내 인생이 형통하지 않은 것 감수하고 살아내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감수의 과정이라는 건 뭐냐 하면 예수를 믿으면 형통하고 승자가 된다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었는데도 세상의 고난과 죄와 악이, 사망이 왕노릇하는 형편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 어떻게 맞물리냐 하면 형통하지 않고 믿었음에도 보상이 있지 않은 자리에서 하나님 믿는 자가 해야 되는 일을 해라 이겁니다. 예수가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와서 쉽게 죽는 게 아니라 인생을 같이 살아서 맛을 보고 우리 손에 죽고 오명을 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내려와 보라를 당하고 네가 다른 사람은 살려냈으면서 너 자신은 왜 내 처지를 못 벗어나냐를 감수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권력과 영광으로 찾아오셔서 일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히브리서 5장 8절 같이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한 세상 살고 그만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요 그의 사랑과 믿음의 대상이요 성부, 성자, 성령의 연합에 부름받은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까지 불러낸 우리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디까지 오셨는가로 우리를 권면하여 밀어내서 어디까지 오라 그럽니까? 울며 불며 울며 불며 형통하지 않고 만족스럽지 않은 속에서 기도하라고 찬송하라고. 그것은 자기 연민이나 자기 화를 풀기 위해서 한다는 행위가 아니라 신자로서의 책임을, 모든 것이 완성되어 만족되어 넉넉해서 흘러넘치는 신앙을 증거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먹을 것 없는 데서, 내가 웃을 수 없는 데서, 내가 찬송할 수 없는 데서 기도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보복하지 마라. 견뎌라. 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믿으면 형통해지고 기도하면 다 받는다라고 가르쳤는데 저는 왜 여기까지 결론을 가질 수밖에 없었느냐 하면 제 기도는 하나도 안 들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들어주시지 않는 것이 무엇을 만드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은 너무 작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진 소원은 너무 커서 우리가 우리 소원으로 만족하고 타협해버리지 못하게 우리를 묶고 더하고 더하고 더하게 생각하고 더 생각하게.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신자 노릇 할 수 있는 때가 언제냐? 지금입니다. 70이 돼야 됩니다. 내가 내일 모레면 80인데 그때쯤 가면 제가 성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성자가 되면 형통하여 웃고 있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그 사람 곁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문제도 다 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사람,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내가 수준이 높고 넉넉하고 실력이 생겨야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내가 모든 것에서 실패했고 막다른 골목에 들어왔고 더 이상 붙잡고 늘어질 자존심 하나 남지 않은 데서 비로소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이요 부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나바쯤 되면, 바나바는 사도행전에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는 위로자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가깝게 동역자로 삼았던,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냐? 위로자죠. 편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정답 말해주는 거 아니고 언제나 내 말 들어주고 나를 자기 자신같이 아끼는 사람 제일 고마워합니다. 그거 하랍니다. 우리가 뭘 나눠줘서가 아니라 건강을 나눠줄 수도 없고 지혜를 나눠줄 수도 없고 가진 것을 나눠주는 게 아니라 그를 편들어 그의 존재가 소중하다, 누가 나를 인정한다를 해주는 존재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아는 나이가 되고 우리의 현실이 최고의 조건이 됩니다. 가졌으니까 주지가 아니고 가져도 못 주는 것, 권력으로도 줄 수 없는 것, 한 인간을 인간으로 대접할 수 있는 실력, 한 인간의 존재를 그의 현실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이 창조하여 그의 이름을 허락한 자로 인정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자들의 삶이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매번 부딪히며 아무도 나를 돕는 사람은 없고 내가 도와야 되고 내가 위로해야 되고 가진 놈은 더 가지겠다고 들고 권력을 가지면 나를 짓밟을 뿐인 세상에서, 죄와 사망이 권세를 잡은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세상에서 우리만이 비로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를 할 수 있는, 상대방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고 상대방의 한숨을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며 신자의 신앙 생활이며 현실이며 나이 먹어 들어서게 되는 완성의 자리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이 말을 하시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다 비웃었죠. 그 말을 하려면 가지고 있어야, 권세를 가지고 있어야 그 말을 하죠, 세상은. 그러나 예수는 자기를 그렇게 짓밟은 자들에게 그들의 무지, 그들의 완악함, 그들의 무모함에 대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을 하시려고 그 아들을 보냈다는 이 열어놓은 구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믿으면 구원을 받고 믿지 않으면 지옥을 간다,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누어서 간신히 자기를 위로합니다. 나는 믿었어. 오늘 죽어도 천국에서 깰 것을 믿어.
그게 무슨 말이 됐죠? 저놈들은 지옥 갈 거야. 그래서 뭐 히틀러나 스탈린이나 뭐 헤롯이나 다 지옥 가야 되죠. 그러지 마십시오. 요한복음 3장 16절 전에도 외웠죠? 함께 외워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믿어야지요. 그렇게 됐죠. 그랬더니 17절이 뭐라고 되어 있었다고요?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 아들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하자고 보냈는데 우린 어떻게 했죠? 이분법으로 나누어 버렸죠. 그렇게 밖에는 자신을 위로할 방법이 없는 신앙 수준에 머물렀죠. 난 죽으면 천국 가, 넌 죽으면 지옥 가로 현실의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부요함, 넉넉함, 지위, 권세 왜 안 줬냐고요? 거기서야 비로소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권력을 가지면 권력이 할 수 있는 것이 소원이 되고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지지 못하고 피해를 입자 스스로에게 묻죠. 난 뭡니까? 하나님은 누구십니까를 비로소 묻게 됐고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게 하여 아들을 보냈다는 것이 하나님이 자신의 권력을 어떻게 증명하고 있느냐, 무엇을 만들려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구원을 하느냐에 대하여 쫓아 들어올 수 있게 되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그겁니다. 모든 사람에 대하여. 이제 앞으로 14장, 15장 가도 계속 그런 얘기가 나와요. 비판하지 마라. 시험의 대상이 되지 마라. 너 누구 저주하지 마라. 계속 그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다 나에게 은혜를 먼저 주신 것 같이 어느 죄인에게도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요. 우리가 그것을 행사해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의 것을 가졌기 때문에 행사할 수 없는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실체, 그 정체, 신분, 지위, 아버지의 영광의 찬송이 된다는 이 사실. 그 하나님이 자신을 증명하는 것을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증명하는 것을 영광으로 삼으시는, 자랑으로 삼으시는 아버지라는 걸 아는 자녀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뭐냐? 세상이 우리에게 거는 모든 시험이 우리에겐 시험이 될 수 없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그 무게가 믿음을 가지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지고 믿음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감사할 것 없고 찬송할 것 없고 자랑할 것 없고 간증할 것 없는 그 지금의 현실이 여러분에게 사실은 무엇을 만들었는가, 무엇에서 걸렸는가를 여러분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만이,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빌립이 예수에게 물었죠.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예수가 와서 여러 가지를 기적을 베풀었지만 그 당사자가 초월자로는 안 보이거든요. 모든 것을 뒤집어 당시 당하고 있는 로마 정권을 넘어뜨릴 권력을 갖고 있어 보이지 않거든요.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빌립아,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나를 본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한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다. 이게 예수가 하신, 아니 우리에게 베푸신 특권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빌립이 예수를 보고 물었던 그 질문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정도밖에 안 해주십니까? 저에게 조금만 더 이렇게 저렇게 여유를 주시면 제가 마음껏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다. 난 이미 십자가로 영광을 받았느니라. 이젠 너희 차례다. 해라, 해라, 해라. 그걸 모르기 때문에 늙으면 어디 가서도 어쩔 줄을 모르고 자기라는 존재의 가치를 모르니까 자기가 먼저 뒷걸음질 치고 수줍어하고 겁내고. 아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는 그 자리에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소서가 나온 것 같이 다 이루었다라는 고백으로 그 인생을 마치는 것 같이 우리의 지금쯤 와야 기독교 신앙의 정수를 알게 되고 절정을 알게 되고 그 가치의 구체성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위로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서 이 세상을 예수께서 구하시고 우리를 그 성육신과 임마누엘을 잇도록 보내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뭐라 그랬어요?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기 위하여 성육신을 입고 주께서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같이 하시기 때문에 내가 있는 자리는 예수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가 되어 내가 임마누엘이 되는 자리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불평, 우리의 분노, 우리의 원망은 어디서 나옵니까? 넉넉하지 못한 것이 억울해서 나오죠. 내가 보는 손해들 때문에 나오죠. 내가 당하는 자존심, 꺾인 자존심에서 나옵니다. 아닙니다. 그러시지 마십시오. 예수를 믿는다는 건 그것을 넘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젊어진다면 아니요. 지금 와서 제대로 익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고 우리가 해야 됩니다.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아는 사람들을 위하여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웃이 누굽니까? 여러분 가족과 여러분 동료들입니다. 이 시대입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의 어른입니다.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명예와 영광과 권세와 책임을 풍성히 풍성히 충만히 누리시는 말년 되시기를 바나바라는 이름과 함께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에게 그 명예와 권세를 넘겨주신 것 확인합니다. 우리 아니고 누가 생명을, 진리를 증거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아니고 누가 아버지 앞에 기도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책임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이 복을 어찌 쉽게 넘기겠습니까? 마음껏 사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내가 있음으로써 내 가족이, 내 이웃이, 내 친척이, 동료가, 이 세상이, 이 시대가 복받는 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